바로 가는.
알파, 우리 우회할게.
어디까지?
브라보, 분대장 따라 이동.
우리가 오른쪽으로 올 테니까 우회해서.
전력질주. 알파, 여긴 브라보. 최대한 빠르게. 폭파 미션 수행하겠다.
여봐.
뒤, 뒤, 뒤! 추가로 현재 알파 기준 동남쪽에도 적이 있었다고. 브라보. 페치 웨지. 넓게 퍼져서 정면만 보자.
이렇게 퍼져봐.
어디 수풀에 숨어있다.
양자.
최대한 사선 가리지 않고 퍼지, 퍼져 있어.
적다수.
수류탄, 유탄 까.
어, 이제 적들하고 같이
고철 좌측, 고철 좌측에.
무추 속도 너무 빨라.
지상 다수, 지상 다수.
확인. 무초 전방, 무초 전방. 장전.
무추 유탄 쏘면서 들어가.
유탄 없음.
유탄 없어? 확인.
없어.
우측에 적, 우측.
클리어.
폭파 미션까지 뚫어.
포화시간 진행 중.
브라보가 브라보.
브라보 수신 중.
포화시간 바로 다리 옆에.
적이 너무 많다. 알파 포위당하는 중.
현재 브라보 폭파 미션까지 돌입 오버.
카피.
탈출 바로 설치.
타이머 몇 초?
삼십 초.
현재 폭파 미션에서 폭파물 설치 후 진입 방향 그대로 서쪽 어 정정 정 동쪽 동쪽으로 퇴출하고 있다 확인한 적.
이 정도 왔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이스. 포반한테 오스카 파파 투 날려달라고 해줘. 알파 여긴 브라보 괜찮죠?
포반 포반 여긴 브라보며 오스카 파파 투 오스카 파
안 괜찮다 오버.
퇴출 위치 어딘지.
네, 어, 알파 육 다시 일 인근으로 빠졌다 오버.
알파 측에서 긴급 활용 요청 지원해서 일단 무단차에서 다 빠졌어.
확인. 브라보도 해당 위치로 이동하겠다. 해당 위치 고수 가능한지 오버.
가능한데 현재 알파 칠 다시 일 번 지역에서 이쪽으로 조금 많이 오는 것 같으니
알파 생기고 있습니다.
<laughs> 전방 전방
북쪽 분대장 맞았다.
퍼스트 임무교대 퍼스트 임무교대.
아, 해당 위치에 적 많은지 오버.
굉장히 많다. 지금 십오 직전이었다 오버.
카피 브라보. 전원 B formation 서쪽으로 빠져.
인포메이션 서쪽.
맨땅 맨땅.
후방으로 빠져. 후방.
무초. 무초 over. 트란즈. 트란즈 over.
아빠 일어나.
지교소 이 채널.
일어났다.
어? 비, 비포메이션 후방으로 빠져. 서쪽으로.
비포메이션 후방으로 이동.
현재 우리 전방에 적 다수 있대. 우리가 못 뚫어. 알파도 지금 퇴출 중이야. 알파 여긴 브라보. 동쪽으로 돌파 불가능. 브라보는 서쪽으로 빠지겠다.
알파는 현위치 고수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예 움직일 수 없어.
카피. 브라보.
이거 도로 기준으로
서쪽으로 전력 질주. 후방에 적 떨쳐내자.
서쪽 전력 질주.
잠수 잠수 빠져야 돼.
잠수 가자, 잠수 가자, 잠수 가자. 묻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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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혀가. 알파 왔다, 알파 왔다.
북동쪽 갈겨.
시간 제한 이십 초.
꼬박스 안 맞았네.
백팔십육 도 적군.
이 채널 비어있으면 항공 유도해가지고 보병 밀집 지역 타격해.
알파에게 알파 사, 알파 사 정위치 가옥에 두 개 분대에서 세 개 분대 접근 중. 네, 가옥 먼저 들어가고 있다. 주의 바란다.
아, 더 있어.
알파 여긴 브라보.
어!
저기 가옥 점령하기 전에 브라보가 선 진입 허가하는지 보.
브라보 선진입 카피하기, 어, 카피, 어, 허가한다 봐.
브라보. 브라보 전원 서쪽으로 이동. 분대장 따라서.
나왔어. 꼬박스 내가 왔어. 위에 괜찮아. 우리 두 박스가 제일 심해.
이백십육 도 쪽으로 지금 탱고 계속해서 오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두코박스 좀 있으면 의병제대 해야 될 수 있어.
옥제.